안녕하세요. 숑숑나령입니다. 여러분들 서류 무사히 제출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서류 전형 다음 전형이죠. 인적성 콘텐츠인 GSAT 찐 기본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GSAT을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 우리 쥐린이들을 위해서 제가 GSAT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를 싹 정리해 봤습니다. 우선 GSAT는 글로벌 삼성 Aptitude Test의 약자로 삼성 채용 중 인적성 전형에 해당하는 시험입니다. GSAT 같은 경우는 상하반기에 두 번에 걸쳐 진행이 되고요. 상반기에 보통은 4월 말, 그리고 하반기에 10월 말에 진행하게 되는데요. 토요일, 일요일, 양일간 각각 두 번씩 진행돼서 상반기에 4번, 하반기에 4번 진행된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올해 상반기 가장 유력한 날짜는 4월 26일과 27일이 되겠습니다. GSAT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이후에 비대면 온라인 시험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며 수리와 추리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수리 영역부터 살펴보면 20문항을 30분 내에 풀어야 하는 영역인데요. 이 수리 영역은 응용수리와 자료 해석 유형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응용수리 영역은 세네 문항 출제가 되는데요. 우리 중고등학교 시절에 배웠던 소금물 농도 문제, 거리 속력 시간 문제, 확률 문제, 방정식 문제 등이 출제가 되는 유형입니다. 최근에는 1, 2번 문제로 응용수리에서 확률과 방정식 문제가 단골로 출제되고 있는데요. 기본적인 연립방정식 풀이법과 순열, 조합, 여사건 등의 기본적인 확률 공식은 필수적으로 암기해 두시길 바랍니다. 또한 20번 문제는 언제부터 고정적으로 출제될지 모를 만큼 수열 문제가 단골적으로 나오고 있죠. 수열 공식 중에서도 등차 수열과 계차 수열이 정말 자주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등차 수열, 계차 수열, 등차 수열의 합 공식까지 필수적으로 외워두시기를 바랍니다. 자료 해석 유형 같은 경우는요, 수리 영역에서 가장 비중이 높은 유형인데요. 자료 해석 유형의 경우에 우리가 중고등학생 때 볼 수 없었던 수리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표나 그래프로 주어진 자료를 보고 증감률 계산이나 증감 추이, 수치 계산 등을 하는 자료를 해석하는 유형인데요. 대기업 인적성 검사뿐만이 아니라 공기업 NCS 유형에서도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꼭 잘 익혀두시기를 바랍니다. 특히나 증감률 계산은 정말 정말 필수적으로 나오는 그런 계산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기 편한 뭔가 책이라던가 아니면 뭐 인강이라던가 유튜브 강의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맞는 그런 풀이법을 찾아서 정석적으로 증감률 계산을 하시기보다는 나에게 맞는 빠른 문제 풀이법으로 조금 계산 시간을 줄여 나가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추리 영역입니다. 추리 영역 같은 경우는 30분 동안 30문제를 풀어야 하기 때문에 한 문제당 평균 1분 내로 풀어야 하는 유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추리 영역의 경우 명제, 조건 추리, 도형 추리, 도식 추리, 문단 배열, 논리 추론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명제가 3문제, 조건 추리 11문제, 도형 추리 3문제, 도식 추리 4문제, 문단 배열 2문제, 논리 추론 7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명제 같은 경우에는 3단 논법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전제가 두 문장이 출제가 되고 그리고 결론이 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세 문장 중에 한 문장을 빈칸을 뚫어두고 이 문장에 들어갈 알맞은 문장을 고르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명제 문제는 역의대우나 벤다이어그램을 통해서 풀 수가 있는데 이 3단 논법 명제 문제를 제가 예전에 GSAT을 준비할 때 모의고사를 풀면은 세 문제 중에 꼭 한두 문제를 틀렸었어요. 근데 이게 계속 명제를 보다가 이 원리를 알고 나니까 이게 아예 세 문제를 다 틀리면 다 틀리고 다 맞으면 다 맞았지 한두 문제만 틀린다? 이건 여러분들이 아직 명제를 잘 모른다라는 그런 의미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모의고사를 푸는데 한두 문제 틀린다. 아, 그러면 이제 뭐 한두 문제 맞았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지 말고 꼭 시간을 내서 명제 추리를 완벽하게 이해를 해서 이 세 문제는 무조건적으로 맞추고 넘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조건 추리 유형 같은 경우에는 아마 가장 비중이 높아서 여러분들이 골머리를 앓는 유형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한 5개, 6개의 문장을 주고 그 문장을 가지고 추리를 통해서 결론을 도출해내는 유형입니다. 조건 추리 같은 경우에는 뭔가 순서를 배치하는 유형이라던가 아니면 참거짓을 말한 사람을 고르기라던가 뭐 원탁에 어떻게 앉아있는지 이런 것들을 고르는 그런 문제들이 출제가 되는데 특히나 이 거짓을 말한 사람을 고르시오 라는 문제가 필수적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진실게임 문제에서 조금 팁을 하나 드리자면 모순 관계를 먼저 찾는 겁니다. 만약에 A와 B의 말이 모순이라고 하면 둘 중에 한 명이 무조건 거짓을 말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미 한 명이 여기서 거짓을 말하고 있으니까 A, B, 나머지 C, D, E는 무조건 참을 말한다를 가지고 C, D, E의 진술을 통해서 추리를 하면 결론이 조금 더 빠르게 도출되는 팁을 전달해 드립니다. 다음은 도형 추리 유형인데요. 도형 추리 유형은 3 곱하기 3으로 되어 있는 빈칸에서 어떤 규칙으로 도형이 변했는지를 추리를 해서 빈칸에 알맞은 도형을 찾아내는 유형입니다.
이때 규칙으로는 색반전, 음영의 이동, 그리고 회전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이때 가로 규칙으로 적용이 될지 세로 규칙으로 적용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가로로도 보시고 세로로도 보시고 규칙을 빠르게 조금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두 가지의 규칙이 결합된 경우가 있어요. 회전을 하고 음영도 이동하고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도형추리 같은 경우는 양치기 무조건 많이 풀어보면서 어떤 규칙이 이렇게 적용이 됐는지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눈을 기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도식추리 유형인데요. 도식추리 같은 경우에는 4개의 문제가 한 묶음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 4개의 문제 무조건 맞추고 넘어가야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림과 같은 규칙표를 보고 각 도형에 해당하는 규칙을 찾아서 문제를 풀어야 하는데요. 이때 규칙으로는 숫자 계산과 순서 바꾸기 규칙이 주로 출제됩니다. 숫자 계산의 경우에 만약에 별 모양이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의 규칙이라고 하면 1, 2, 3, 4, 별, 2, 3, 4, 5 이렇게 되는 형태고, 순서 바꾸기 규칙의 경우에 만약에 하트 모양이 A, B, C, D가 D, C, B, A 역순으로 이렇게 나열되는 형태라고 한다면 GSAT가 하트를 통해서 TASG가 되는 형태입니다. 이때 숫자 계산의 경우에는 알파벳도 1, 2, 3, 4 이렇게 숫자처럼 덧셈 뺄셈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A, B, C, D를 1, 2, 3, 4로 다 외워가지고 치환을 해서 이제 숫자 계산을 할 수도 있고, 한 구석에 A, B, C, D, E, F, G를 이렇게 쭉 다 적은 다음에 A에서 뭐 플러스 3을 하면 D가 되고 이 A에서 마이너스 1을 하면 Z가 되고 하는 식으로 숫자 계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문단 배열 유형입니다. 하나의 지문이 4개의 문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A, B, C, D 문단을 논리적 흐름에 맞춰서 순서를 배열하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논리추론 유형인데요. 논리추론 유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 수능에서 비문학 문제 풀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비문학 지문이 출제가 되고 해당 지문에서 일치하는 거, 불일치하는 걸 찾는다거나 뭔가 주장글이 주어지고 여기에 반박하는 것으로 옳은 것은 을 찾는 그런 유형들이 출제가 됩니다. 문항 형태는 생소한 유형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뒷부분에 있고 7문항이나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 또한 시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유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삼성 직무적성검사인 GSAT 찐 기본기를 알아봤는데요. 우리 GSAT을 처음 준비하는 쥐린이 여러분들 꼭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GSAT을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가이드라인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GSAT 정말 열심히 준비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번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